어? 저희 사무실에 웬일이시죠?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레탄 폼을 많이 했었잖아요. 우레탄 폼을 가지고 전국을 출장을 많이 다녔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설명도 해드려야 되고 이래서 제가 기계를 직접 들고 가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저 캠핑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죠? 캠핑 엄청 좋아해서 처음에 카라반도 직접 만들어서 우리 와이프하고 그 다음에 애들 둘하고 네 명이서 정말 열심히 육 개월 동안 만들어서 잘 타고 다녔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카운티 버스를 사가지고 그 버스에 있는 걸 가지고 또 캠핑을 한 일 년을 다녔었는데, 제가 너무 바빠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캠핑을 갈까? 그리고 애들도 다 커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놀면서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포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전기 포터에 이렇게 얹고 다닐 수 있는 캠핑카가 없을까? 제가 이렇게 알아본 바로는 되게 다들 커요. 이 위에 앞에도 덮는 이런 것도 있고 굉장히 크더라고요. 커서 제가 이게 할 수 있는, 그러면 밑에 하부도 개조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와이프랑 둘이 다니는데 와이프가 운전을 못 하겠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크고 그러니까 휘청휘청거리고, 그 전에 카운티 있었을 때도, 카운티 버스가 있었을 때도 그런 문제가 좀 있었는데, 다음 기술이라는 곳에서 홈런 이 박스형 트럭 캠퍼가 나오더라고요. 가격대는 천사백, 천사백구십만 원인가 그 정도 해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걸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전국의 꼴짜기 꼴짜기까지 굉장히 많이 가는데, 아, 이럴 때 바람도 좀 쐬고 좀 하루 쉬었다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요걸 구매하게 됐습니다. 근데 너무 좋아요. 전기차로 해서 움직이면서 전기차 배터리를 이용해서 바로 쓸 수 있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오면 요거부터 내려야 돼요. 지붕에 요 안전핀을 먼저 내려야 되거든요. 연결고리, 연결고리 왼쪽 거 먼저 풀어주세요.
그럼 이쪽에 사물함이 나오거든요. 제 사물함에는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요거 제가 이 높이가 안 맞아서 요거 높이를 맞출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이쪽부터 고정을 하는데, 아까 이거 제가 뺐잖아요. 이 부분이 되게 요긴하겠어요. 이게 테이블이 돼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테이블이 되거든요. 이게 앉아도 끄떡이 없어요. 그죠? 이게 나중에 텐트를 안에다 쳐놨을 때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사물함이 엄청 커요. 여기 사물함 엄청 깊죠? 그리고 제가 저거는 옵션으로 해놓은 온수 보일러거든요. 온수 보일러가 있고, 쭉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물통이 있어요. 물통. 처음에 들어오면 제가 이 위에 지붕부터 올리거든요. 지붕을 올리면 조명 자체가 없어도 되게 환해요. 보여드릴까요? 이쪽부터 올릴게요. 그냥 이대로 딱 올리고 이렇게 하나, 두 개. 지금 조명이 없어도 되게 환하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서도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제 이동 사무실 겸 작업실이 되는 거거든요. 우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우리 전기차에서 배터리를 끌어들여서 보일러를 먼저 돌려야 되겠죠. 지금 이 안에 온도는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밖에 온도가 영하 사 도입니다. 영하 사 도. 배터리는 이쪽에 보면 저희 배터리 홈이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요게 저희 요 바로 밑에 이쪽으로 내려가면 저희 배터리 케이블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바로 연결해요. 지금 요쪽에 보면 배터리 케이블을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요걸 가지고 바로 여기다가 꼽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전기가 바로 공급되죠. 이렇게. 저는 이 안에 배터리를 별도로 추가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배터리 자체도 너무 비싸고, 그리고 제 차가 전기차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원, 메인 전원 스위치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들어오죠. 지금 다 들어와요. 그럼 보일러부터 우선, 추우니까. 이 좁은 공간에 보시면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다 들어있어요. 이 전망 좋은 여덟 개의 창. 지금 이 팝업 창이 다 열리니까 지금 한겨울이거든요. 지금 밖에 영하 사 도예요. 이렇게 해놓고 환기를 제가 시키는 거예요. 그 전에 제가 캠핑카가 있을 때는 요 위에 맥스팬이나 이런 게 달려 있었거든요. 바람이 엄청 잘 들어와요. 이쪽에서 바람이 들어오니까 환기가 되게 잘 돼요. 스위치 패널을 보면 정말 일목요연하게 딱 돼 있어요. 지금 저는 전기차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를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십삼 점 육 도 전기차 시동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시동이 걸려 있어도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 모르죠. 요 보일러 지금 팔 도로 해놨어요. 왜냐면 너무 더워서 팔 도로 해놓고, 여기 보면 라이트들, 요 밖에 라이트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딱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돼 있고, 여기 제네레이터, 그 다음에 워터 펌프, 요 십이 볼트 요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요 밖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수납장, 오, 지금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깊어요. 펠하고 전기담요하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요 밑에는 보일러, 요거는 히터고요. 히터 아까 온도 측정해 보니까 오십 도 정도 되더라고요. 이 나오는 이 열기가 오십 도 정도 되고, 요 보일러가 요게 순환 모터입니다. 모터의 속도를 사십, 뭐 제가 이렇게 쭉 조절할 수 있어. 오십, 육십, 칠십 뭐 쭉 조절할 수 있어요. 보일러는 추가 옵션인데요. 바닥 보일러 무조건 하셔야 돼요. 지금 이 바닥이 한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 됩니다. 요 싱크대, 저희는 와이프랑 저랑은 특성상 막 크게 요리를 많이 해먹진 않아요. 그리고 이 밖에 텐트도 저희가 이렇게 키는 경우는 캠핑장 이외에는 밖에서 절대 이걸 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차 안에서만 간단하게 요리해 먹고 뭐 일 보고 이런 식으로 잠자고 이런 식으로만 하거든요. 이 외부창 자체가 크기가, 오, 이게 엄청 커요. 천사백에 테두리만 따졌을 때 한 칠백, 굉장히 이게 큽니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보이는 이 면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답답함이 없어요. 이 팝업창 해놨을 때 높이가, 제가 지금 제 키를 밝힐 수 없지만 제가 우리나라 평균 키는 됩니다. 천팔백구십 정도 나와요. 이 높이가 한 오백 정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오백 정도. 그러니까 이게 답답함이라는 게 별로 없어요. 물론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랑 와이프는 여기서 잠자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내리고, 내리고 올리는 것도 너무 쉬워요. 그냥 한 손으로 쭉 내리면 이렇게 내려와요. 간단하게. 그리고 올리는 거 쭉. 그러니까 와이프도 올리고 내리고 다 해요. 너무 편하죠. 테이블 이게 유압식이거든요. 그냥 누르면 돼요. 이렇게 쭉. 근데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이 공간이 좁아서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 요 위에서 노트북 할 때도 이렇게 그냥 쓰거든요. 저 바닷가에서 저 바닷가에 그냥 주차해 놓고 이렇게 밖에 보면서 노트북 하면 편집도 엄청 잘 되지만 일도 엄청 잘 돼요. 와이프랑 커피 한잔 하면서 그러면 정말 카페 부럽지 않습니다. 이 넓은 창을 보면서 이거 열어놓고 그냥 이렇게 해서 커피 한잔 하면 정말 왔답니다. 그러면 궁금하시겠죠?
어떻게 잠을 자는지. 이 상태에서 기존에 이렇게 낮아지면 이렇게 낮아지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이걸 이렇게 해놨더니 어떤 문제가 생기냐, 여기 밟거나 이렇게 그러면 일로 넘어가고 일로 넘어가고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음 기술에서 보완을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요거를 요 사이에 요걸 나오게 했어요. 요걸 해놓고 여기다가 요거에 맞춰서 누르는 거예요. 쭉 쭉 눌러주시고, 그럼 요까지 맞췄죠? 요 상태에서 눌렀어요. 그러면 이쪽은 안 내려가요. 여기다 제가 숨겨놨는데 이동할 때는 이렇게 숨겨놨거든요. 이렇게 두 개 숨겨놨는데, 세 개 숨겨놨는데 요게 의자처럼 앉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의자처럼 앉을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쓰냐면요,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맞춰주는 거예요. 요 라인에 이렇게 놓으면요 천팔백육십 정도 나옵니다. 요 길이가. 제가 누워볼게요. 저 머리 끝까지 안 갔어요. 끝까지 안 가고 그냥 편하게, 저는 이렇게 좀 올리고 자는 스타일인데, 오, 너무 편해요. 저 혼자 누웠을 때 이 정도, 그죠? 요 벽 쪽에 갔을 때 이 정도, 그죠? 요 상태에서 이렇게 한 명, 또 두 명, 세 명 정도는 애들까지 해서 세 명 충분히 잘 수 있어요. 저는 머리를 저쪽에 두고 잡니다. 왜냐면 저쪽에 두고 자야 되는데 이쪽엔 히터가 있어서, 뒤쪽에 히터가 있어서 건조하거든요. 근데 트럭의 특성상 뒷부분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그 앞부분에다가 아까 앞부분에 나무 고, 나무 두 개를 고인 거거든요. 그러면 높이가 딱 맞아요. 제가 이 의자 밑에 뭐뭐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쪽 부분에, 이 부분에는 청수 탱크가 있어요. 청수 탱크가 이렇게 지금 여기가 사십 리터 청수 탱크하고 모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게 다 들어져요. 요게 아까 그 밑에 사물함이죠. 요 밑에 사물함 되게 간단하게 들어지죠. 사물함이 되게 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크고, 그 다음에 이쪽에 아까 디씨 온수기, 제가 온수기까지 했거든요. 저는 뭐 샤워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지만 그래도 겨울에 저희 노지나 이런 데 갔을 때 추울까봐 이렇게 달아놨어요. 또 하나 여기 이 부분에 인버터 하나 넣어놓고, 저는 배터리가 없습니다. 보조 배터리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보조 배터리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전기차 배터리를 그대로 이용해서 쓰거든요. 샤워실이 어디 있냐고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샤워실이에요. 어, 이게 어떻게 샤워실이야? 가변형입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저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지금 쫙 보이죠? 쭉. 제가 키가 대한민국 표준 키 정도 돼요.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돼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보여요. 그죠? 요 밑에 지금 자석으로 여기가 다 붙어 있어요. 이게 철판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다 붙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물 밖으로 이쪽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쭉 붙어서 쭉 들어가면 저 이렇게 해서 머리 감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머리 감고 머리 감고 이렇게 샤워하고, 아니면 이렇게 서서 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서서 해도 되고.
물론 냉온수 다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이동식 화장실 있잖아요. 화장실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서 화장실 볼 때도 있거든요. 왜냐면 노지 갔을 때, 그럴 때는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 있습니다. 근데 굳이 출장을 가는데 그렇게 할 필요 있냐? 저 캠핑 너무 좋아해요. 노는 거 싫어하는 사람 있겠습니까? 우레탄 폼 교육하러 가면서 거기서도 조금이라도 이렇게 놀 수 있는 그런 걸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이 제가 다음 기술에서 뭐 협찬받은 거 없어요. 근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자랑하고 싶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용 안 하실 때는 요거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돼요. 저도 이렇게 사용 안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호스기랑 해서 이런 식으로 맞춰서 접어 놓거든요. 이런 식으로 딱 접어서 당겨 놓으시면 요 커튼을 여기다 넣어놓으면 완충이 돼요. 이렇게 완충이 돼서 딸그락딸그락 소리도 안 나고 이런 식으로 해놓고 배수구가 이쪽으로 쭉 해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밖에 오수통을 놨어요. 왜냐면 어, 노지나 이런 데 가서도 하수구를 그냥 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수통을 그대로 놔고 사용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쪽에 보면 에이씨 에어컨, 에이씨 에어컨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에이씨 냉장고. 저희는 술밖에 없어요. <laughs> 술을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에이씨 에어컨, 그 다음에 이쪽에 전자레인지. 저희 뭐 가끔 이렇게 밥 같은 거 이렇게 데워 먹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서랍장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이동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동이 돼요. 그래갖고 이소가스 있잖아요. 요걸 사용하거든요. 가스만 넣으면 가스가 뽕 빠져요. 그래서 저는 좌우측에 이렇게 자석을 붙였습니다. 자석을 붙여서 연결해 가지고 그렇게 바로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편해요. 그리고 조명들이 무드 조명이 딱 있고, 이쪽에 여기 보면 그 가스 알람 이렇게 보이시죠? 가스 알람 되게끔 이렇게 돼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 이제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거 귀중품 같은 거 여기다 넣어놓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충전도 할 수 있고, 바로 꼽아서 뭐 핸드폰 충전이나 이렇게 바로 꼽아서 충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놓고, 나중에 제가 보면 뭐 티비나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와이프랑 저랑은 돌아다니는 성격이라 이렇게 앉아서 티비를 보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면에서 봤을 때도 이게 독일에서 수입하는 지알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가벼우면서 보온성이 되게 좋아요. 지금 이 안에 온도가 이십 도가 넘어요. 엄청 더워요. 그죠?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도 이게 밖에 영하 사 도인데 엄청 더워요. 바닥에 이 바닥도 이십칠 도, 이십팔 도가 후끈후끈하게 돼 있고, 그러니까 바닥 옵션을 꼭 하셔야 돼요. 이쪽에 보시면 요 지금 환기창 같은 경우는 전면이 다 이렇게 개방이 돼요. 이런 식으로 밖에가 다 보여요. 그죠? 이쪽도 다 되고 이렇게.
정말 맥스팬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여름에 이것만 다 열어놓으면요 추워요. 여름에 정말 이렇게만 다 해놓으면 추워요. 엄청나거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지퍼 달렸죠. 이 지퍼가 뭐냐면 나중에 이게 오염이 됐거나 그랬을 때 빨 수도 있어요. 물론 텐트 전문 세탁소나 이런 데 가서 맡기면 되고요. 이 미터 이십 정도 돼서 이 미터 십에서 이 미터 이십 정도 되는데 아파트 지하 주차장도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환기시켜야 되니까 겨울철에도 한 요만큼씩 열어놓습니다. 잠잘 때도. 그리고 여기다가 유에스비 가습기 있죠. 유에스비 조그만한 가습기 그거 하나 틀어놓고 자요. 정말 짱입니다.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깨알같이. 저 휴지 같은 거 이런 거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거든요. 라면 같은 것도 넣어놓기도 하고. 이쪽에 보시면 제가 술 담배를 잘 안 해서 과자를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 안에 텐트가 기자, 아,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재드릴게요. 총 길이가 한 이천오백 정도 나오고요. 이천오백에 요 끝까지의 거리를 따지면 한 사천삼백 정도 나와요. 이천오백에 사천삼백 정도 이렇게 나오면서 뒷문까지, 뒷문까지 완전히 얘가 다 커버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넓습니다. 물론 높이, 높이가 이 미터 정도로 해서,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 옆에 적재함이 테이블이 돼버렸어요. 보이시죠? 쭉 이렇게 보이시죠? 옆에 적재함이 테이블이 돼서 이런 면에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깔끔하잖아요. 이 창문 개방해 놓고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옆에 보조 사물함, 그리고 여기 청수지 입구, 그죠? 청수지 입구, 그 다음에 에어컨, 에어벤트, 아까 여기 충전 케이블 들어가는 데고, 여기 에이씨 인입이 있어요. 만일 배터리나 이런 거 필요 없다 그러면 에이씨 인입 바로 하셔서 쓰시면 되죠. 근데 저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전기차 배터리를 그대로 이용해서 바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손잡이, 보조 손잡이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들어갈 때 이런 식으로 들어갈 때 이 계단을 밟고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계단 밟고 갈 때 위험하지 않게끔 하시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계단이 요게 다음 기술에서 주는 계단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별도로 샀거든요. 왜냐면 다음 기술에서는 이렇게 돼 있는 A형 계단 세 단짜리를 주는데, 그게 내려오면서 약간 이렇게 좀 넘어질 정도의 그 정도로 좀 위험할 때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걸로 바꿨는데, 제가 다음기술 대표님한테 해서 건의를 좀 드릴 건데 요게 너무 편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요거 잡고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불편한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요 뒤에 적재함 같은 경우도 만일 이 위에 걸 이걸 안 핀다면 요 뒤에 적재함도 똑같이 이렇게 내놓으면 발코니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 홈런 이 제품이 나이 드신 분들이나 뭐 이렇게 가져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나이 많다고 별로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실용적이에요. 평일에 일하면서, 그죠? 평일에 열심히 일했어. 주말에 떠나야죠. 주말에 떠나는데 또 캠핑카를 하나 더 사? 서브카로 사? 그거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그렇게 이용하는데 그럼 안 맞죠.
얘만 그냥 세워놨다가 바로 뺐다가 넣었다가 너무 편하죠. 추가 옵션으로 제가 한 건 요 텐트하고 바닥 보일러, 그죠? 그 다음에 인버터, 크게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없고, 제가 화물차 운전하면서 제가 다닐 수 있고, 근데 또 전기차니까 더 편하고 정말 좋거든요. 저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자석으로 붙여놨어요. 그죠? 자석으로 붙여놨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석 띄면 다 보입니다. 이렇게 밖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수통하고 여기가 보일러의 기름통이에요. 보일러 기름통, 여기 마후라, 아, 머플러, 그리고 이거 모기장 있는 거 아시죠? 모기장 이렇게 별도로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름철에도 개방감이 정말 끝내줍니다. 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바닷가에 가서 요, 요 발코니에서 앉아서 바다 낚시 한번 해보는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일하러 다니는 겁니다. 절대 놀러 다니는 거 아니에요. 일하면서 쪼끔이 짬짬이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 홈런을 한 네다섯 번 정도 타봤는데요. 가격 대비 가성비는 정말 우리 제가 스탠리 맨날 하죠. 스탠리 저리 가랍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 천사백구십만 원에 이 정도? 내가 포터를 사용하고 있으면, 포터가 있는 분들한테 정말 유리해요. 포터가 들어가는 건 뭐냐면 초장축, 이 뒷유리에 간유리가 있는 그 초장축 모델이 가능한 거고요. 평일에 열심히 일했으면 주말에 열심히 놀아야죠. 저는 아직 젊어요. 그래서 저 계속 놀고 싶습니다. 그리고 와이프랑도 맨날 이렇게 붙어 다니니까, 제 카메라맨인 와이프하고 맨날 붙어 다니니까 누가 그래요. 이십사 시간 붙어 있으니까 좋냐고. 전 좋아요. 와이프도 좋다고 하고, 그리고 여러 군데 많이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더 좋아요. 일도 재밌고 노는 것도 재밌고. 근데 제가 이거 홈런 캠핑카를 이벤트로 드릴 수는 없잖아요. 쓰리엠에서 캠핑용품이 제대로 된 게 나왔어요. 뭐냐면, 물론 캠핑용품은 아니에요. 쓰리엠에서 가정용 선물 세트라고 이걸 만들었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오, 기발하게 만들었어요. 짜잔! 고무장갑, 그 다음에 일회용 장갑, 부직포, 그 다음에 프레시백, 옥수수 수세미, 뒤에 수세미 있고 또 테이프 클리너 이런 것까지. 캠핑 갈 때 요거 하나씩 있으면, 다른 사람 캠핑 갔는데 거기 한번 초대받았다고 빈손으로 가면 요거도 먹습니다. 요런 거 하나 들고 가면 괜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쓰리엠에다가 부탁했어요. 저희 철기시대 협동조합의 우호업체인 네오스엠이거든요. 제가 다섯 개 협찬 받았습니다. 요거 저희 다사와공구 홈페이지 거기에 들어가면 신제품 소개 있습니다. 거기에 요 쓰리엠 가정용 선물 세트 거기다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다섯 분 추첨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도 열심히 일했으니까 열심히 놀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보상을 한번 해봐야죠. 감사합니다. 철수할게요.
어, 뒤로. It's okay. 화물차하고 분리를 시켜 볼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를 여기다 갖다가 꼽아 주시고 이 상태에서 돌려주시면 돼요. 전동잭도 있긴 한데 전동잭은 네 개 다 하면 뭐 한 사오백 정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건 가성비로 타는 거기 때문에 굳이 그것까지 들여가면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차를 빼볼게요. 우리 와이프가 운전도 잘해요. 이거는 정말 운전 편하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뚝 떴잖아요. 그죠? 앞으로 빼세요. 천천히. 이 뒷부분이 이렇게 높죠? 천천히. 오케이. 조금 더 스톱! 스톱! 조금 더 높여야 되겠다. 네. 그죠? 오케이. 좀 더 스톱! 오케이. 캠핑의 즐거움은 끝. 이제 또 열심히 일을 해야죠. 차 빼주세요. 요 과정이 좀 귀찮을 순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면 빼놓고 또 우리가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전기차라 또 너무 편하고 유지비도 싸게 들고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요 땅 주인의 허락을 받고 제가 여기 하는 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요거를 저는 좀 더 낮춰놓고 퇴근을 합니다. 너무 높아서 좀 더 낮춰놓고 퇴근을 해요. 감사합니다.